그렇지. 아, 예뻐.
좋아요.
어.
<laughs> 하나, 둘, 셋. 우와.
여기는 삼촌이랑 같이 촬영 듣는 스튜디오예요. 이제 여기에서 옷을 갈아입고 사진을 찍어볼게요. 우와, 이제 옷을 입으러 가볼까요? 학교에서 고보고요 입는 옷이랑 이렇게 예쁜 치마 빨간색이에요.
아, 지금 아린이가 입고 있는 청바지 찍고 싶어서 입고 온 거 아니야?
네.
아린이 사진 찍어봤어?
네, 많이 찍어봤어요.
많이 찍어봤어. 아린이 지금 몇 살?
7살.
아린이 5살 때도 여기서 생일 기념으로 사진 찍은 거 기억나?
네. 여기에서 삼촌이 준비하고 있어요.
맞아.
친구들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아, 가짜 복숭아.
<laughs>
잠깐만.
너무 귀여워.
테스트만 할게요. 테스트만.
그런 거 엄마 그런 거 좋아.
귀여워.
개구장이 표정.
응. 응? 어? 이건 또 어둡다.
Good, 좋아요. 자, 한 번만 더 똑같이.
예뻐.
너무 예뻐.
하나, 둘, 셋.
아린이는
Good.
미스코리안 해야 돼.
좋아. 하나, 둘, 셋. 머리 이렇게 넘겨볼까요?
그렇지. 그렇지. 아, 예뻐.
좋아요.
어.
<laughs> 하나, 둘, 셋. 우와. 그렇죠. 거기서 하나, 둘, 셋 하면 3초 볼까요? 아, 좋아요.
그게.
아, 예뻐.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예뻐.
Good. 좋아요.
한 번 더 돌아봐.
한 번 더. 하나, 둘, 셋. Good. 좋아요. 자, 카메라 볼까요?
보는 게 아니야.
하나, 둘, 셋.
이런 위치. 이게 다 보는 거야, 이런.
미소.
봐. 귀여워.
있어 보세요.
아니, 이런 기럭지나 이런 데가 사진이 너무 잘 나온다.
또 곰돌이 이렇게 안아주고 지금 그렇게 있어? 카메라 보고 한 번만 더 찡그려 볼까요?
웃는 것도 너무 예뻐.
<laughs>
이 보이고, 이 보이고.
좋아요.
<laughs>
잘했어.
아, 잘하네, 우리 아린이.
이야. 우와, 잘하네. 이야.
야, 너무 귀여워.
세상에 모델이 따로, 어머, 너무 예뻐.
어머나, 너무 잘한다.
아니야.
이야.
아니,
우와, 어디서 봤어, 이런 거?
아, 귀여워.
아린은 여기만 있으면 안 되겠는데?
Good. 좋아요. Good. 하나, 둘, 셋.
아, 귀여워. 곰돌이 뽀뽀 시켜줘, 아린이한테.
그렇지.
아, 예뻐.
<laughs>
너무 귀여워.
이런 거 너무 좋아. <laughs> 너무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어머, 어머, 이 사진 너무 예뻐.
그렇지. 그래, 아니야. 여기 살아있어. 완전 살아있어. 우와. 끝. 좋아요. 곰돌이 안아주세요. V 하지 말고. 하나, 둘, 셋.
아린이 옷 갈아입을까? 그치? 옷을 갈아입는 거야. 아린아, 일로 와. 이렇게 아린이 옷을 갈아입고 있습니다, 지금.
엄마, 나 이제 이거만 입으면 되잖아.
그래, 아린이가 입어봐.
편식 끝.
변신 끝!
이제 다시 촬영하러 가볼까요? 고고!
고고! 네.
이렇게 삼촌 볼까? 삼촌 볼까? 자, 여기서 손 이렇게 모으고. 그렇죠. 그렇죠. 이쪽으로 오시고. 네, 좋아요. 자, 차렷. 여기서 쓰시고, 머리 한번 내리고. 좋아요. 허리 펴시고. 자, 그리고, 그렇지. 다리 완전 좋아.
오!
그렇게 하려고 했어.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엄마가 할 일이 없네.
그리고
준비됐어?
카메라 보시고, 좋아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카메라 보세요. 그렇죠. Good. 좋습니다. 아린이 미소 해볼까요? 미소. 그렇죠.
이렇게 바로바로 찍은 걸 바로바로 보면서 아린이도 보면서 찍고 있어요.
아이, 좋아요.
이거?
오케이. 자, 그걸로 아린아 얼굴 가리면 안 돼. 좀 밑에. 그렇지. Good. 지금 좋아요. 그렇게. 하나, 둘, 셋. Good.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아. 다리 내리고. 하나, 둘, 셋. 카메라 볼까요? 미소. 이.
김한 사진 나온 거 봐봐.
이쪽으로 와. 아린아, 여기 사진 못 봐? 여기 앉으셔서 잠깐 보고 계세요.
아린아 어렵지 않아? 안 어려워? 잘 있어?
그리고 이거 부츠 같아서
부츠 같아서 예뻐?
양말에 부츠 같아서.
이제 작가 삼촌이 아린이 배경지 바꿔준대.
색깔 바꿀 거예요.
색깔 바꾸는 거 보자. 어. 어떻게 바꾸는지 궁금하다. 위에? 위야, 위?
맞아요.
우와.
이거.
까불이 난리 났어요. <laughs> 어떻게?
나 이렇게 찍어?
네. <laughs> 그렇게 찍고 싶어?
세령.
작가 삼촌이 청담동 며느리 스타일이래요. 그거야? 그게 잘 어울려?
합니다.
백설공주는 사과를 먹지. 그거 복숭아잖아. 메롱.
앉아보세요. 앉을 수 있어요, 혼자? 카메라도 한번 봐줄까? 좋아, 카메라 보면서 해줄까?
<laughs> 웃으면서 웃으면서 먹어줘.
Good.
뭐?
우와.
아, 이거 찾았어? 이거 소품으로 쓰고 싶어?
오케이.
이거야?
해보자!
어, 해봐.
해보자! 우와! 해보자! 한번 웃어볼까? 어깨 내리고. 아이고, 아린이 고생 많았다. 아, 귀여워.
<laughs> 안 힘들었어? 내년 생일에 또 와요. <laughs>
비단 여기 앉으세요. 비단 씨.
이거
이쪽으로.
이거 이쯤이야, 이쯤.
아린아, 청담동 며느리 스타일 골라야 되는데요. 내려오세요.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예쁘단 얘기야. 있어요?
진짜 아니, good choice다. 너무 예쁘다.
아, 옷이 빨간 포인트가 있어.
그러니까 빨간색이랑 빨간색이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이거 먹을래?
이거 하고 싶어요?
이 단복 사진 중에 골라. 아니, 졸업사진 대신이야.
좋아?
어쩜 스스로 이렇게 다 좋아하다니. <laughs>
아니요, 이쪽으로 하죠.
그래요?
네. 그림자가 많아서 이게 얼굴도 잘 안 보여요.
네.
몰라요, 일단 둘 중에. 완전.